좋다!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엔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
사랑이 따로 있나, 사랑이 따로 있나, 사랑이 따로 있나.
야, 여자 목소리 더 잘해.
사랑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한이지. 환상에 피한 원한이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환상의 불을 맞아?
어떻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아, 진짜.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내 인생을 걸었잖아.
완전 여자 목소리야.
원키야, 원키. 여자음을 내는 거야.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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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좋아.
감사합니다.
네, 자, 한이재 씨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이재 씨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와, 이거 뭐야? 올 하트!
지금 눌렀어.
자, 노사연 씨를 빼고.
아니, 나는 빠져가지고. 아니, 진짜 빠져가지고 그래서 진짜.
기분 상하네. 근데
자, 노사연 씨가 노래가 다 끝난 이후에 예, 하트를 눌렀기 때문에 올하트는 아닙니다.
아이고, 아이고.
저희가 룰이 정확하게 있습니다.
한 사람이 남자 여자 노래를 하나 하니까 저는 거기에 진짜 빠진 거예요. 이걸 누르는지도 모르고 그냥 정신 없었어.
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옆으로 계세요. 옆으로, 옆으로.
네.
이렇게 있을까요?
예, 그렇게. 이수가 한이숙! 한이숙 바꿔주세요. 한이숙 씨. 한이숙 바꿔주세요. 한이숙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재 씨.
네, 아, 반갑습니다.
잘하네.
잘하네.
대단하다.
대단하네.
아니, 하도 신기해가지고 제가 지금 따라 불러봤는데 원키예요.
원키요?
네, 맞습니다.
원키로 지금 여자 음을 가성이라고 해도 저렇게 제가 부르기에도 높은 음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지금 아무렇지도 않게 저렇게 하는 데다가 오히려 저는 남자 <laughs> 목소리보다 여자 목소리를 부를 때 더 맛이 있고 듣기가 좋은 것 같고.
맞아, 맞아, 맞아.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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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좋아. 듀엣의 맛을 확실히 보여준다 그래서 제가 혼자서 무슨 듀엣의 맛을 보여준다고 저러지 했는데 완벽한 <laughs> 듀엣의 무대를 보여줬어요.
감사합니다.
네네. 자, 그러나 하트 12개로 일단 예비 합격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했어요. 이재 씨 잘했어요. 가실 때는 이재 씨로 가시네. 너무 신기해.
아니, 앞으로 모든 노래를 저렇게 하면 저 대박 나실 것 같아요.
진짜.